골때녀 FC 발라드림에서 서기와의 엄청난 콤비 플레이를 선보이고 있는 가수 경서. 그녀의 본명은 이경서, 1999년 4월 4일 생으로 올해 23세이다. 그녀의 키는 158cm이며 혈액형은 AB형, MBTI는 ISFJ로 실용적인 조력가형이다. 좌우명은 후회 없이 하자이며 별명은 린다로 초등학교 원어민 영어 수업을 들을 때 그녀가 육상부였기 때문에 달린다의 의미로 이 별명이 생겼다고 한다. 취미는 멍때리기, 계획짜기, 광합성, 자전거 타기이며 매운 것을 좋아하고 무서운 것을 굉장히 싫어한다고 한다. 가수로서의 롤모델은 아이유와 선우정아이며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은 각이 잡힌 듯한 말투와 대비되는 귀여운 말투라고 한다. 2022년 5월 23일 라이브 방송 중 민초파임을 밝혔으며 깻잎 논쟁에 대해서는 한 장까지는 이해하나 두 장부터는 용서 불가라고 말했다. 2016년 고등학생 시절 SBS 판타스틱 듀오의 대연고 슛돌이로 출연, 김종국과 함께 김종국의 노래 편지를 불렀다. 2019년에는 채널A의 보컬플레이 시즌2에 출연하여 준우승을 한 바 있으며 2020년 양정승의 밤하늘의 별을 리메이크한 밤하늘의 별을 2020으로 정식 데뷔, 인기가요에서 첫 1위를 했다. 2021년 2월 21일 KBS 열린음악회에서 처음으로 밤하늘의 별을 라이브 무대를 선보였으며 원작자인 양정승은 청량하지만 호소력 짙은 보컬을 지닌 경서를 통해 밤하늘의 별을 10년 만에 완성되었다며 극찬을 한 바 있다. 2022년 4월 나의 X에게로 컴백, 현재까지도 탑100 30위권에 머물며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 이후 2022년 7월에 롤링홀에서 첫 단독 콘서트 오늘 여기를 열었으며 이후 강남, 신촌, 홍대 및 부산 서면 광안리에서 버스킹 투어를 했다. 최근에는 골 때리는 그녀들 시즌2에 출연하여 신생팀인 발라드림에서 손흥민과 똑같은 등번호 7번을 달고 있으며 빠른 발과 감각적인 슛, 자로 잰 듯한 패스로 맹활약하고 있다. 특히 서기와의 콤비 플레이로 중거리 원더골을 넣는 등 호흡이 잘 맞아 팬들에게 경석이라고 불리고 있으며 골때녀 첫 방송 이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폭주하여 주변에서도 많은 연락을 받았다고 한다. 곧 신곡 고백 연습으로 다시 우리들의 고막을 간지럽힐 경서. 앞으로도 감미로운 보이스와 화려한 축구 실력으로 대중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해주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다.